서리안을 얻은 아서스 메네실이 기지로 돌아왔을 때 그의 부대는 스컬지에게 포위당한 상태였습니다. 아서스는 겨울 폭풍처럼 분노를 터뜨리며 언데드를 처치해 서리안의 갈증을 채워주었습니다. 인간들은 아서스가 그 힘을 위해 어떤 대가를 치렀는지 알지 못한 채 왕자의 새로운 힘에 환호했습니다. 리치왕은 아서스에게 말가니스가 언데드 사이에 있다고, 말가니스를 찾아 처치한다면 로데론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속삭였습니다. 아서스는 부하들을 이끌고 스컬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들 중에서 사망자가 속출했지만 그들의 죽음을 무시하고 말가니스가 나타날 때까지 계속 나아갔습니다. 아서스의 전진은 자유를 향한 리치왕의 첫걸음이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군단의 일원 중 하나인 말가니스를 제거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말가니스를 찾아낸 아서스는 서리안을 찔러 넣어 리치왕의 숙적을 처단했습니다. 이에 다른 공포의 군주들은 말가니스의 죽음에 격분하기는 했으나 리치왕을 벌하지는 않았습니다. 리치왕이 말가니스의 죽음은 불운한 사고라고 그들을 설득했기 때문입니다. 아서스에 대한 지배력이 완전하지 못해 일어난 일이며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리치왕과 아서스는 말가니스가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공포의 군주들은 서리안을 만들 때 그 마력이 자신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해놨습니다. 말가니스는 뒤틀린 황천으로 돌려보내졌고 시간이 지난 후 새로운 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말가니스가 쓰러지자 남은 스컬지들은 황무지 곳곳으로 흩어졌고 인간 생존자들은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혼자 노스랜드를 떠돌던 아서스에게 리치왕은 왕자의 정신에 어둠의 지식을 불어넣어 강령술의 마력을 익히게 했습니다. 며칠 후 야영지로 돌아온 아서스의 피부는 죽음처럼 창백했고 머리카락은 백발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로데론의 왕자 아서스 메네실이 아니었고 무언가가 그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리치왕이 새롭게 창조한 첫 언데드 피조물, 죽음의 기사였습니다. 리치왕의 죽음의 기사는 2차 대전쟁 동안 호드의 편에서 싸웠던 굴단이 인간의 시체에 오크 흑마법사의 영혼을 씌운 언데드 병사와 같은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아서스는 그의 부하들을 학살했고 서리안은 그들의 영혼을 한껏 빨아들였습니다. 일부는 죽음에서 일어나 스컬지의 하수인이 되었고 다른 이들은 공포스러운 죽음의 기사가 되었습니다. 노스랜드에서 멀리 떨어진 남쪽에서는 스랄과 새로운 호드가 대해를 건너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오크는 2차 대전쟁에서 배를 사용한 적이 있었지만 그 함대는 오래전 파도 속으로 사라졌고 배를 훔쳐야 했습니다. 남녘 해안의 항구에는 다수의 갈레온선이 있었고 방어도 허술했습니다. 호드는 밤을 틈타 항구를 덮쳤으나 주민들을 죽이지 않고 얼라이언스의 함선을 탈취해 항해에 나섰습니다. 오크가 함선을 훔쳤다는 소식은 얼라이언스 해군의 총사령관인 대제독 델린 프라우드모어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오크를 사냥해서 죽여야겠다고 맹세했습니다. 델린 프라우드모어의 해군은 해상 전투의 달인이었고 스랄의 함대를 추격해 격파할 태세를 갖췄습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때마침 거대한 폭풍우가 일고 바다는 울렁였습니다. 스랄과 오크는 근처의 섬으로 대피했습니다. 구름이 물러갔을 때 얼라이언스 해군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롬마시 헬스크림과 전쟁노래 부족 오크들의 함선도 사라졌습니다. 폭풍우에 의해 피해를 입은 함선의 수리도 문제였습니다. 스랄과 오크의 앞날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우로 델린 프라우드무어의 함대 일부도 그 섬으로 밀려왔습니다. 또한 섬 아래 동굴은 자르지라라는 나가 마술사의 소굴이었습니다. 그 증오에 찬 바다뱀은 멀록이라는 이름의 물고기를 닮은 원시 생명체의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랄에게는 다행히도 그 섬에 거주하는 검은창 트롤과 동맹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검은창 부족은 가시덤불 골짜기에 있는 분열된 그루바시 제국의 일원이었습니다. 검은창 부족은 다른 부족과는 달리 야만적이거나 무자비하지 않아 쉬운 먹잇감이었기에 동료 그루바시 트롤을 피해 가시덤불 골짜기를 떠나 외딴 섬에 정착했습니다. 스랄은 검은창 트롤과 지혜로운 족장 센진에게 동질감을 느꼈으며 트롤에게서 선의를 느꼈습니다. 사실 오크와 트롤 종족은 공통점이 많았습니다. 억압받았고 세상에서 쫓겼지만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서로의 도움을 필요로 했습니다. 호드와 검은창 트롤은 한편이 되어 전투를 치렀습니다. 인간과 자르지라의 군대를 상대로 승리했으나 모든 진영에서 희생자가 나왔고 센진도 전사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스랄은 족장 센진을 기리며 검은창 트롤을 호드에 초대했습니다. 전쟁으로 엉망이 된 섬에서 미래를 장담할 수 없었던 트롤은 제안을 수락하며 호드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오크는 함선을 수리한 후 대해를 가로질러 나갔습니다. 많은 검은창 부족이 호드에 합류했고 센진의 아들이자 젊은 어둠 사냥꾼인 볼진이 섬에 남은 나머지 트롤을 이끌었습니다. 볼진은 남은 트롤들을 규합했고 물자를 모아 호드를 따라 서쪽으로 출발했습니다. 스랄과 호드가 대해를 항해하는 동안 동쪽 숲에서 언데드가 자취를 감췄습니다. 시민들은 이유를 몰랐지만 그들이 사랑하는 왕자가 노스랜드에서 스컬지를 물리쳤다고 믿었습니다. 실제로 리치왕이 아서스의 귀환을 준비하기 위해 스컬지를 퇴각시켰습니다. 스컬지에게는 로데론의 주민들이 아서스가 언데드를 물리쳤다고 믿는 편이 좋았습니다. 그래야 아서스가 승리한 영웅으로 로데론 수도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누군가 아서스에게 무언가 잘못된 것을 발견할 때쯤이면 이미 상황이 끝나 있어야 했습니다. 아서스는 언데드 병사와 죽음의 기사는 물론 스컬지를 이끌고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그의 군대에는 모든 형태의 스컬지 괴물들과 인간 강령술사, 누더기 골렘, 언데드 지하마귀, 날개 달린 가고일, 심지어 불사의 몸으로 일어나 얼음의 마법을 부여받은 서리고룡도 무리를 이루었습니다. 아서스는 소수의 죽음의 기사와 함께 수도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두건이 달린 망토를 입어 시체처럼 창백한 피부와 몸을 가렸습니다. 아서스가 돌아온다는 소식이 로데론에 퍼졌고 그의 귀환은 왕자가 스컬지에게서 그들을 구해주었다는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듯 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아서스의 귀환을 축하하기 위해 수도로 모여들었습니다. 아서스의 도착에 맞춰 종이 울리고 환호가 터졌지만 아서스는 군중을 무시하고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는 왕실로 들어갔습니다. 왕좌 앞에서 아서스와 그의 아버지가 재회했습니다. 그 순간 아서스는 테라나스 메네실의 영혼으로 서리안의 굶주림을 채워주었습니다. 도시의 주민들이 왕의 죽음을 깨닫기도 전에 아서스와 죽음의 기사들은 시민을 학살하기 시작했고 수도는 혼돈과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동시에 곳곳에 숨어있던 스컬지가 모습을 드러내며 살아있는 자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3차 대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얼라이언스 국가들은 로데론의 소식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러한 악몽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가 그러한 상황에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도조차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달라란의 마법사들, 아이언포지와 맹금의 봉우리의 드워프, 놈리건의 놈, 이웃 인간 왕국의 병사들이 로데론에 모여 스컬지에 맞섰습니다. 심지어 얼라이언스와 동맹을 끊은 쿠엘탈라스도 언데드 퇴치를 위해 하이엘프 사제를 파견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도 스컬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언데드는 영혼 없는 좀비 군대가 아니라 리치왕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조직된 군대였습니다. 강령술사는 어둠의 마법으로 동료에게 힘을 주었고 쓰러진 적의 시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서스와 그의 죽음의 기사들은 스컬지의 가장 효과적인 무기였습니다. 강령술은 물론 무력을 사용하는 전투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수많은 얼라이언스 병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서스에게 로데론은 고향이었고 지형은 익숙했습니다. 그는 그 지식을 이용해 왕국을 장악했습니다. 소수의 얼라이언스가 남아서 저항했지만 그저 몸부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로데론은 스컬지의 영토가 되었습니다.